어.
얘 먼저 먹어. 아, 혜린아.
아, 미안해.
어떻게 그렇게 줄 수 있지?
나 원래 버르장머리 없잖아.
응. 우리 한 입은 먹고 시작하면 안 돼? 한, 한 입만 먹자.
배고팠던 인생.
응. 맞아. 음, 좀 맵다.
진짜 맛있어.
이거 끝에서 안 넣어도 되지 않냐?
너무 많은데? 아니야, 더 넣어야 돼. 자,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.
이거 걸쳐줘야 되는 걸로 아는데?
음, 음.
그치?
타주. 오.
하고, 여기다 한 번 더 걸치고.
음. 잘했습니다.
아야, 맛있다.
음.
맛있네. 진짜 맛있다.
그냥 우리 다 맛있잖아, 와인.
그치, 맞지? 근데 이거 별로 안 달다 그랬어.
응.
짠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?
짠.
잠깐만.
아, 근데 우리 약간 너무 음료수처럼 먹고 있는데?
좀 나이 있으신 여자 주사님이 나한테 자꾸 점심시간에 마음대로 막 점심시간 되면은 눈치 보지 말고 가서 막 먹으라는 거야, 밥을.
응.
근데 난 같이 먹을 사람도 없고
음.
그 사람 바글바글한 구내식당에 나 혼자 가기 나름 민망한 시간이고. 그래가지고 아, 네 이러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. 어, 그니까. 근데 그분들이 보통 막 열두 시, 열한 시 사십 분 그렇게 나오잖아. 그분들 안 그래.
거의 열두 시 지나서 나가. 나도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막,
당당하게 일 타로 나가보지. 다 먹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아, 먹으러 가자 이것도 아니고 뭔가 어차피 왔다 갈 사람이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게 대해줘.
음. 음.
민지는 언제 놀러 가?
어, 민지가 허락해줄 때? 민지 우리랑 놀기 싫어하잖아.
민지 민지가 왜 안 오냐?
언제 갈까?
이게 이, 이것 때문에 그늘져. 좀 뺄까 이렇게. 야, 이거 올리던가. 와, 넌 어쩜.
와, 진짜 대단하다 나는.
넌 진짜 대단해.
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조심성이 일도 없어, 너는. 내가 정보력이 없으면 넌 조심성이 없어. 당연하게 흘릴 거란 걸 왜 모르지?
진짜 대단한데?
저거 닦기 진짜 힘들어. 긁어야 돼. 다 묻었네.
아니, 나 영어 이번에 또 과외 추가됐잖아. 그것도 이제 또 다 그 전 어머니 얘기 듣고서는 영어도 한다고 한 거란 말이야.
응.
이거는 좀.
밖에서 잘하네?
나? 나 바깥 양반이잖아. 나 바깥 양반 하는 게 편해. 왜 이렇게 맛이 없지? 와인 리뷰를 해야 되는데 나 진짜로 맛이 없어.
아, 진짜?
음, 그렇다고 이마트 이십사에 타격을 주는 발언을 해도 돼? 원래?
어차피 협찬도 안 받았는데 뭐.
솔직히 이거는 맛있어. 진짜 맛있었어.
와, 어, 진짜 맛있었어.
이 까르 베네 쇼비 아 까베네 쇼비뇽.
까베네 쇼빈, 까베네 쇼빈,
편집하자 다시.
까베네 쇼비뇽.
까 까베네 쇼비뇽. 왜냐면 나 영어 선생님이라.
이미지 여기서 책이네.
<laughs> 혹시 <laughs> 까베르네 쇼비뇽이야.
어.
까베르네.
까베르네, 까베르네.
어, 까베르네 쇼비뇽. 이건 맛있어. 근데 이것은 나는 이렇게 했는데 약간 깜짝 놀랐어. 빨래 냄새 났어.
아, 근데 화이트가, 근데 얘가 하나도 안 단 거야. 당도가 일밖에 안 돼.
샤르도네. 샤르 샤도 R은 어떻게 해 이거는?
아니, 샤도네이. 샤도네.
샤르도네.
응.
일본인 같다. 샤르도네.
마크도나르도.
<laughs> 마크도나르도.
어, 놀리는 걸 수도 있어. 마크도나르도. 아니야, 놀린 거 아니야.
놀리는 거 아닙니다. 너 그러니까 팔굽혀펴기 일 분에 육십 개 할 수 있냐?
일 분에 육십 개?
응.
못하지.
오십 개.
오십 개도 못하지.
몇 개 할 수 있는데?
세 개 겨우 할걸?
팔굽혀펴기?
팔굽혀펴기.
어.
아, 나는 이거.
아니, 그걸 어떻게 해.
일 분에?
응.
해봐야 할 것 같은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.
와. 야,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신기하다. 열네. 열네 개 했어.
더 내려가, 더 내려가야지. 셋. 팔이 전혀 안 내려가네.